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클리오와 웨이크메이크 이 두 브랜드를 반반 메이크업 하면서 비교를 해보면 제품의 퀄리티 이런 거 다 볼 수 있을 것 같다 싶어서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바로 클리오 웨이크메이크 반반 메이크업 출발합니다. 출발! 빵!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지금 우리나라 K-뷰티가 너무 잘 되는데 약간 비슷한 가격대, 비슷한 느낌, 상당히 주관적이긴 합니다만 그렇게 비교를 해서 반반 해보면 어떨까? 그래서 K-뷰티 대 K-뷰티. 빵은 아니고요. 뭐 싸우라는 건 아니고 비교를 해보자. 그래서 오늘은 또 반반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가르마도 가운데로 조금 타보았어요. <laughs> 클리오 대 웨이크메이크 출발합니다. 파운데이션. 웨이크메이크에서 이런 브러쉬, 응? 이거 쓱싹쓱싹 모공 잘 채워주고 잘 발려요 이러면서 이 파운데이션 이름은 워터 벨벳 커버 파운데이션이에요. 색상은 21호 바닐라입니다. 베이스 바르지 않고 크림 바르고 바로 갈게요. 브러쉬는 얇고 괜찮은데 근데 좀 짧다. 이 짧으니까 여기 이렇게 쇠에 쏙쏙 들어갈 그런 게 있네요. 뭐 잘 묻혀야 되겠지만 watery한 거는 처음에 바를 때 좀 편하죠. 굉장히 뭐가 힘이 있고요. 이게 또 결자국을 없애겠다고 브러쉬로 계속 끝까지 두들기게 되면 좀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브러쉬 아프고 그렇지는 않습니다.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렇게 좀 두들겨 줄게요. 얇게. 제형은 아주 얇습니다. 괜찮은데요? 브러쉬가 아주 힘이 좀 있다 보니까 모공을 샥샥샥 잘 메꿔주네요. 그리고 제 얼룩덜룩한 피부 위에 아주 밝은 색상의 아이보리빛 파운데이션이 올라가다 보니까 좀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처음엔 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요새 그런 걸 느껴요. 내 피부가 부자연스럽게 바뀌고 있다면은 아예 내 본판 피부를 파데가 확 바꿔버려주는구나 뭐 이런 느낌도 듭니다. 그러면 나중에 완성하고 보면은 깨끗해 보이고 색조가 되게 촉촉 잘 받더라고요. 근데 요건 아무래도 코너진데 디테일 표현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겠죠. 그 살짝 파우더리함이 있어가지고 모공 채워주고 이런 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파운데이션은 촉촉이보다는 매트 파운데이션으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코 옆에도 살짝 커버해보고요. 제가 코 밑에 빨간 혈관이 진짜 심해요. 네, 일단은 이 정도로 얹어보고 여기 콧등 이쪽에도 더 얹어보고 오늘은 피부를 조금 더 빡세게 가볼게요. 내추럴하게 막 가린 듯 만 듯 그런 것보다는 웨이크메이크 이 정도 한 다음에요. 반대쪽에 바로 클리오 가고 2차 커버하고 컨실러 가고 이런 식으로 가볼게요. 클리오 파운데이션은 미니 사이즈로 또 여기 나왔더라고요. 킬커버 파운웨어 파운데이션. 그중에 색상은 란제리 색상입니다. 요거를 그냥 웨이크메이크 같은 브러쉬로 한번 발라볼게요. 이거구나. 나는 또 이 클리오가 이렇게 미니 사이즈로 파데를 출시를 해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행 갈 때 사이즈 작은 거 있으면 너무 유용하잖아요. 자, 색상 비교합니다. 웨이크메이크 위에 거 클리오가 좀 더 주황주황합니다. 이게 주황주황일 때 어떤 분들한테 더 좋을 거예요. 테스터 봤는데 색상이 어둠. 오, 그래요? 저한테 원래 클리오는 란제리를 쓰면은 좀 밝았거든요? 근데 이 란제리는 어떨지. 근데 오히려 얘를 펼치니까 밝아지는데요?
모든 파데를 미니로 출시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고객님의 의견 받아주시겠습니까? 브랜드 선생님들. 네. 클리오 갑니다. 여러분 둘 다 엄청 매트하잖아요. 이렇게 바로 같은 브러쉬로 받아가지고 클리오를 바르니까 느낌이 싹 오는데요. 웨메도 이렇게 미끌림이 안 좋거나 그렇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 클리오에서 갑자기 공기감의 어떤 부드러움이 싹 느껴지면서 싹 펼쳐지는데요. 그냥 좀 결정 난다 싶으면 퍼프 사용해주면 됩니다. 클리오 향이요? 클리오 냄새 나네? 아, 아니. <laughs> 나쁜 말 아니에요? 웨이크메이크가 냄새는 저는 더 좋습니다. 더 은은합니다. 클리오는 그 쎄한 화장품의 어떤 전형적인 향? 야, 근데 이 브러쉬 진짜 장난 아니다. 납작 브러쉬 초보이신 분들이 이거 썼을 때 괜찮을 것 같아요. 막 보편적으로 누구나 편하게 쓸 수 있는 막 이런 거 집집마다 하나씩 드리세요. 사실 그 정도까지는 저는 그 느낌은 아닌데 지갑 여유 좀 있다 할 때? 아, 보니까 여러분 클리오 파운데이션은 너무 힘있고 뭐가 서있는 그런 브러쉬보다는 이런 말랑말랑한 브러쉬랑 궁합이 훨씬 더 좋습니다. 제형면에서 봤을 때에는 저는 클리오의 손을 더 살짝 들어주고 싶어요. 좀 더 부드럽고 좀 더 가볍고 이렇게 발라놓고 봤을 때 클리오가 특별히 그렇게 어두운 거 모르겠는데 싶지 않으신가요? 화면상으로 똑같아 보여요. 색상은 큰 차이 안 납니다. 일단은 둘 다 저는 매트한 파운데이션으로 보여지고요. 아주 얇은 파운데이션이기 때문에 광채가 있긴 있어요. 왜냐면 얇기 때문에 제가 기초를 깔아놓은 게 비쳐서 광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쪽 웨이크메이크, 이쪽 클리오. 어머, 이게 뭐야. 죄송해요. 가만히 있을게요. 발리는 느낌은 클리오가 더 가볍고 그렇거든요. 발라놓은 거를 보면은 웨이크메이크가 조금 더 찰진 느낌이 있어서 제 피부에는 이쪽이 더 잘 들러붙은 것 같아요. 클리오는 사바바박 공기감 있는 그런 느낌으로 피부에 얹어졌다고 봐야 될까요? 컨실러는요, 웨이크메이크. 제가 이거 집 앞에 올리브영 가갖고 샀어요. 디파이닝 커버 컨실러 21호 웜 아이보리 색상입니다. 여기 점 찍은 색깔. 살짝 황토빛처럼 보이기도 해요. 제가 일부러 너무 진하지 않은 색깔을 골랐어요. 얘는 다크 전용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써보기나 할게요. 여러분들도 다크서클을 가리려고 컨실러를 구매를 한다 하시면은 좀 촉촉한 제형으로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좋아하는 이니스프리의 마이 컨실러 salmon 베이지 그걸 선택을 하시거나 아니면 이런 걸 쓰시더라도 아주 소량을 써주시거나 아니면은 내가 눈 밑에 나중에 주름 끼임이 생길 거를 감안을 하고 쓰시거나. 아, 근데 코 밑에 왜 이렇게 간지럽지? 아, 왜 이래? 웨메 컨실러는 색상이 어두움. 근데 색상이 어두울 때 장점이 뭐냐면요, 어둡고 누르팅팅하고 어쩔 때는 살짝 잿빛이 도는 애들이 트러블 커버를 잘해요. 이거 큰 거 있잖아요. 이거는 이렇게 어두워요. 색소 침착이 잘 가려집니다. 그러니까 웨이크메이크 파운데이션에 웨이크메이크 컨실러 색깔 조합은 괜찮네요. 같은 집 거니까 색깔을 생각을 해서 만들었겠죠? 코 옆에 뜰 수 있지만 살짝 얹어볼게요. 역시 새빨간 코 옆에는 어둡고 좀 노르스름한 이런 컨실러를 가려줘야 한다.
빨갛게 싹 가려지네요. 아, 또 여기 넓은 면적에 얹으니까 이 노르스름한 느낌이 더 나요. 역시 노르스름한 색상은 부분 부분 좁은 스팟에 써주는 게 맞다. 클리오 컨실러 당연히 있죠. 클리오 컨실러도 너무 유명하죠. 이거는 킬커버 파운웨어 컨실러고요. 란제리 색상입니다. 웨이크메이크 21호는 이런 색깔인데 클리오의 란제리 21호에 해당하는 컨실러는 이렇습니다. 거의 이건 뭐 하이라이터 용도로 써야 된다고 봐야죠. 어두운 색을 밝은 색으로 가리는 게 원래 어려운 일이잖아요. 검정색 도화지에 흰색 크레파스로 아무리 가린들 검정색이 비치는 것처럼. 아유, 그래도 아주 밀착감은 좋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파우더리함이 뭔가 싹 들어가야 얇은 부위에 싹 얹어주는 건 잘해요. 여기도. 이렇게. 괜찮은데? 컨실러 정도만 하고 반반 봤을 때 이런 느낌. 파데를 두껍게 올려볼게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묻혀가지고. 여러분, 이 두껍다는 말이 사실 뷰티 브랜드에서는 되게 싫어하는 말이에요. 뭐랄까, 제품이 안 좋다는 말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커버력을 올리려면 당연히 두께가 올라가죠. 사람마다 기준이 다른 것 같아요. 한 겹보단 두꺼워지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죠? 우리 다 같이 T가 되어봐요. <laughs> 근데 쌓이는 거 너무 괜찮다. 이 정도 두들겼으면 벗겨질 만도 한데 웨메 파데 좋아요. 자, 이제 클리오 가요. 이렇게 좀 더 올려볼게요. 아, 근데 여러분 이렇게 전체로 좀 더 바르고 나니까 제가 육안으로 봤을 때 클리오에서 확실히 조금 불그스름한 그런 느낌이 파데에서 올라옵니다. 실제 파데가 주황색이었는데 얼굴에 올렸을 때는 살짝 pinkish해요. 근데 그 pinkish함이 잿빛이 들어간 그런 pinkish함이 아니라서 이런 걸 좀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고 요 색감 자체가 많이 어둡다로 올라오는 그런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여러분들 채팅에 보니까 클리오 파운데이션 어두워요 라고 하셨던 분들, 얼굴에 붉은기가 없고 아이보리빛, 차라리 노란기가 있는 사람이다 이런 분들은 요 색상 쓰면 어두우실 것 같습니다. 밝기가 되게 밝은데도 어둡게 올라오는 분들 있고 그걸 또 darkening으로 해석하게 되는 그런 경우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어우, 또 이렇게 두 개를 발라보니까 느낌이 확 다르네. 아, 네네, 제가 그걸 겪음 darkening 느낌 그럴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피부 메이크업을 완성을 해봤습니다. 클리오는 확실히 얇아요. 웨이크메이크는 더 화사한 느낌이 납니다. 색조를 얹었을 때에는 훨씬 더 피부가 깨끗한 느낌이 들면서 색조가 더 깨끗하게 올라갈 것 같고요. 클리오는 되게 내추럴 메이크업에 어울릴 만한 그런 텍스처와 색감을 보여줍니다. 제 얼굴에서는요. 그래서 클리오 질감에 웨이크메이크 색감을 갖고 있었으면 파운데이션 어땠을까? 이런 생각이 또 듭니다. 좀 천천히 같이 보실게요. 어느 쪽이 더 마음에 드시는지 여러분 또 취향 따라 다르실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여기서 브로우 가볼게요. 웨이크메이크 brow natural hard brow pencil gray brown입니다.
은근히 파우더리한데요? 이 밑에까지 이렇게 번져지면서 그려지네. 좀 더 날을 세우겠습니다. 색감은 저는 브라운이 조금 더 많이 느껴지는 것 같고요. 제가 쓰기에는 조금 연한 느낌이 있습니다. 요거보다는 살짝 진했어도 저한테는 좋겠다 싶어요. 근데 이렇게 색깔이 좀 연하면요, 눈 앞머리 터치할 때 짱구될 확률이 좀 줄어듭니다. 이렇게 자기들끼리 농도는 되게 잘 올라가네요. 내추럴한 눈썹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괜찮은데요? 눈 앞머리 스크류 브러쉬로 이렇게. 그리고 결감이 많이 살지 않는 파우더로 눈썹을 그린 듯한 그런 느낌이 나는 브로우 펜슬. 일단 taupe gray 해볼게요. 우와? 모양이 이렇게 생겼어요. 어? 어우, 되게 섀도우로 바르는 느낌이에요. 아, 발색이 되게 확확 올라옵니다. 이렇게 발색이 잘 되는 브로우는요, 진짜 초보분들이 쓰시기에는 망칠 위험성이 좀 올라가요. 그래서 저는 초보분들께는 흐릿하게 발색되는 하드한 그런 브로우를 추천드리거든요. 뭔가 제가 상세 페이지를 보진 않았지만은 이 제품의 어필 포인트는 파우더리한 질감, 발색력, 몇 번의 터치만으로 눈썹이 완성, 그리고 전문가분들이 터치했을 때 되게 멋져 보일 그런 제품. 얘는 그런 것 같아요. 봐봐, 되게 파우더리하죠? 뭔가 마무리된 느낌이. 표현력은 클리오가 너무 예쁜데 사용하기에 편안할지 아닐지는 내가 눈썹이 얼마나 익숙하냐 아니냐에 따라서 너무 달라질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즐거운 색조 시간 섀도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핑크 옷을 입고 핑크핑크한 이런 팔레트를 선택을 해봤는데요. 웨이크메이크는 Lazy Pink Blurring 10호입니다. 클리오는 클리오 Shade and Shadow 팔레트 3호 Scoop of Shade. 웨이크메이크가 섀도우를 이렇게 얇게 낸 거는 너무 저는 잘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게 두껍다고 해서 섀도우 용량이 많고 그런 건 보통 아니거든요. 봐봐요. 내용물의 두께는 큰 차이가 없죠. 근데 제가 이렇게 웨메를 팔레트를 딱 보니까요, 저한테 고를 게 많아요. 이거, 이거, 이거 다 베이스로 쓸 수 있겠고요. 이게 비슷한 색깔을 많이 해주니까 저 같은 라이트 톤은 너무 좋네요. 원래 같으면 요런 색이나 요런 색을 베이스로 쓸 텐데 조금은 더 채도가 있는 이 색으로 도전을 해보겠다. 자, 여기 웨이크메이크입니다. 어우. 오, 팔레트 외색보다는 살짝 하얀 느낌이 더 많이 드네요. 그래서 부담 없이 갑자기 박박 더 넓게 넓게 할 수가 있어요. 저도 모르게 이렇게 손이 가요. 더 진한 거 얹어봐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마무리는 얘로 보연 거 해놓고 언더도 살짝은 해놓고 그 다음에 쌓아볼게요. 그리고 밑에 흰기가 있는 이런 베이스가 깔려있게 되면은 그 위에 색을 얹을 때 엄청 진하게까지는 색깔이 안 올라갑니다. 배고파요. 어머, 꼬르르. 언더에 더 올렸습니다. 색 더 잘 보이라고. 힘 있는 브러쉬로 써보라고요? 요거 맥의 239번 요게 있어야죠. 같은 색상 요걸로. 저 진하게 묻혔어요 지금. 발색 진짜 저래요. 흰기 많고. 그렇게 말씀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 지금 있는 대로 하고 있는데 여러분의 후기가 필요했습니다. 봐봐요. 이렇게 진하게 올려도 이렇게 올라가요. 리얼 후기입니다, 여러분.
예쁜데? 응, 예뻐요. 지금 우리가 발색에 집중하느라 그러긴 했는데 예쁘지 않아요? 클리오는 이렇게 뭐 아이스크림 모양이 이렇게 콕콕 박혀있어요. 요 정도 가보죠. 오케이 오케이. 휴지에 색감 털고요. 휴지에 이렇게 하면은 섀도우색 거의 안 섞여요. 이거 더 허해 보인다고요? 그래요? 스쿱 연하대요? 어? 얘가 더 진해요. 양쪽에 피부톤이 다르지만 확실히 이쪽이 발색이 더 센데요? 웨이크메이크가 흰기가 진짜 많았나 봐요. 맥 브러쉬로 언더도 더 강하게 올려볼게요. 언더에 이렇게 올려야 저처럼 속쌍꺼풀이신 분들은 색조가 빡 보입니다. 이렇게 뜨면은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밑에가 있어야 돼요. 요 색상을. 근데 이거 음영 색상도요. 좀 되게 옅어요. 클리오는 근데 회색 느낌이 많거든요. 탁해지지 않을까 갑자기? 일단은 얘도 얘로 해볼게요. 근데 클리오는 잘 쌓이면 웨이크메이크 제품력 문제일 듯. 그거는 맞습니다. 그럼 제가 클리오 해볼게요. 예리해요. 비슷한데요? 뷰러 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리얼 애쉬 펜슬 라이너 다크 애쉬 브라운 아이라인 그리고 음영 좀 더 줘볼게요. 좀 뻑뻑해요. 저는 조금 더 부드러웠으면 좋겠어요. 아쉽네요, 이거는. 왜 이러지? 이게 아마 안 번지게 만들려는 의도에서 이런 제형이 나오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조금은 더 부드러웠어도 됐을 것 같아요. 이 아이라이너가 속눈썹에 엉겨붙은 거 이걸로 이렇게 빗어줄게요. 아이고, 조금 뻑뻑했다. 클리오 갑니다. 샤프 소 심플 브라운. 오, 부드러워. 이 편안함 무엇? 아까 실버라인 2016년 거랬는데? 2016년은 이거 까만색이다. 여러분 2016년 갑니다. 미쳤나봐. 뭐야? 9년을 살아 있었어요. 아니야, 8년? 뭘 넣으신 건지. 점막 참 잘 채워지네요. 음영 가겠습니다. 제일 짙은 색으로. 근데 웨이크메이크가 팔레트 색에 비해서 발색했을 때 되게 좀 연하긴 하네요. 그 소프트한 블러링한 그런 질감을 유지하려다 보니까 이런 질감이 나오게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빡 메이크업이 돼서 나는 부담스러웠다 하시는 분들은 자연스럽게 쓰실 수 있을 거고, 나는 빡빡 쌓이는 걸 좋아해요 하시는 분들은 아쉬울 것 같아요. 오늘 뭔가 아쉽습니다. 일단 뭐 마무리는 다른 제품을 어떻게 하더라도 일단 클리오 가볼게요. 요게 색상이 회색 느낌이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역시 또 진하게는 안 올라오긴 할 것 같아요. 이렇게 회색 느낌이 확실히 강하죠. 그래서 이 섀도우 팔레트를 쓰려면 좀 그레이한 아이라인을 그려야 될 것 같은데, 뭐 이건 개인 취향일 수도 있긴 하겠는데 이 핑크색 섀도우하고요, 이 아이라인 풀어주는 이 그레이한 색감하고 잘 어울리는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클리오입니다. 클리오 언더는 요거 해볼게요.
둘의 명도가 비슷한 것 같아요. 오, 그래도 음영 진다! 그리고 웨이크메이크도 이 색상 살짝 여기 있거든요? 가운데 손가락에 있는 거 너무 세죠? 얘도 조금 셀 것 같고 이렇게? 이렇게 소프트하고 여리여리한 거에 비해서 펄이 조금 세지 않았나? 저는 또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근데 요것도 쉬머한 게 살짝 있어요. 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는 요런 느낌. 손목 쪽에 클리오의 펄은 요렇게 두 개. 어? 이거 예쁠 것 같은데? 요거? 요 정도 어때요? 얘는 톡톡 얹어도 되겠는데? 괜찮은데요? 펄은 클리오가 더 좋아요, 저는. 라이트 톤이 제가 봤을 때 너무 반가운 팔레트예요. 그런데 음영을 쌓기에는 뭔가 잘 쌓이지 않는 그런 느낌이 살짝 들기도 하고요. 요거는 무펄이기 때문에 한계가 있는 거라고도 보여지기도 하는데 웨이크메이크보다는 섀도우 질감 저는 클리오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웨이크메이크는 너무 블러링해서 쌓을 때 가루가 호로록 날아가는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래도 클리오에 있는 펄은 이런 색감 채도 있는 거 살짝 써주고 여기 들어있는 펄을 썼을 때 좀 잘 어울리는 것 같거든요. 근데 웨이크메이크 펄 같은 경우에는 색이 하얗게 올라오는 이런 사람들이 쓰기에는 보라색 느낌, 하얀 느낌, 은빛 느낌이 강해서 이 색조에 들어있는 거하고 이 펄 느낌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거는 조금 저한텐 덜한 것 같아요. 약간의 샴페인 골드 같은 그런 펄이 들어갔으면은 여기에 들어있는 색조하고 좀 더 잘 어울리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저만의 생각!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색깔이 많다 보니까 의견도 더 다양하게 나올 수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일단 아이섀도우 팔레트는 이렇게 리뷰를 하고 그리고 마스카라로 넘어갈게요. 래쉬 텐션업 3번 깔끔 픽스업입니다. 솔은 아주 얇습니다. 엄청 까만 마스카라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깔끔 픽스업이구나. 그러면 처지지 않게 컬링이 잘 되는지 볼게요. 제가 속눈썹 숱이 진짜 없어가지고 드라마틱하게 예쁜 효과는 안 나타나요. 대신에 처지는지 안 처지는지 제품 보기에는 아주 좋은 그런 속눈썹입니다. 어? 이거 안 처지네? 그래서 원래 처지려면은 벌써 처져야 되거든요? 뭐예요? 괜찮지 않아요? 엄청 깔끔한데 이렇게 컬 잡아주는 건 전 처음이에요. 그리고 너무 새까맣지 않아서 오히려 좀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이렇게 됩니다. 클리오 킬래쉬 슈퍼 프루프 마스카라 롱 컬링. 클리오 마스카라가 또 엄청 유명한데 제가 리뷰할 때 썼을 때는 엄청 바짝바짝 올라갔던 건 아니었던 것 같거든요. 얘는 연장된다. 아, 또 오랜만에 쓰네. 파리다리처럼 늘어나고 있어요. 이렇게. 저는 클리오가 어울리는데 언니는 웨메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의견에 클리오가 더 인위적인 느낌이 또 난다고 하시네요. 근데 또 멀리서 봤을 때는 저도 파리다리를 저 개인적으로는 좀 좋아하거든요. 이 마스카라는 저는 둘 다 좋아요. 근데 웨이크메이크 마스카라는 제가 평소에 쓰던 그런 느낌의 마스카라가 아니어가지고 이거 제 화장품 트레이에 놓고 쓰고 싶습니다. 짠! 웨이크메이크 믹스 블러링 볼륨 블러셔 분위기 쿨.
발색 잘 올라오는데요? 너무 하얗지 않고? 웨메 블러셔 괜찮다. 열기가 힘들어요, 이게? 아, 약간? 저는 여기 눈 밑에 조금 더 바르는 걸 좋아합니다. 색조를 나는 오늘 많이 올리고 싶다 하면은 블러셔를 세게 올리면은 색조 올린 티가 좀 많이 납니다. 요 정도? 에어블러 휘 블러쉬거든요. 1호, 가운데 2호, 10호, 딸기 듬뿍 토핑. 저 뭐 바를까요? 뭐가 어울릴까요? 얘는 너무 웜한 것 같죠? 2호, 오케이 오케이. 이쪽보다 좀 푸르스름하면서도 형광형광하게 발색력이 더 세요. 그죠? 좀 자연스러운 거는 웨메인 것 같아요. 블러셔를 바르고 나서 피부 질감 한번 보세요. 이쪽은 괜찮은데 이쪽은 약간 이거 조금 더 살살 눌러주는 느낌으로 발라야 될 것 같아요. 뭔지 알죠? 아니, 웨메에도 쉐딩이 있더라고요. 이쪽. 오, 제가 쓰기에는 살짝 시멘트스러운 느낌이 나서 저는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오, 많이 그레이하네요, 진짜. 그런데 클리오는 쉐딩이 없어요. 아니면 약간 브라운기가 있는 이쪽을 쉐딩은 클리오 쪽도 웨메 써볼게요. 이렇게. 안 해도 될 뻔. 가을 뮤트는 저런 색이 좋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저 콧볼 한번 잡으면 망하겠죠. 전설의 발레 살 거야. 하지마, 그만, 그만. 오케이. 하이퍼 베리랑 레이지 모브가 있어요. 레이지 모브 한번 발라볼까요? 응? 이거 생각보다 색깔이 되게 세게 쭉 올라온다. 저 진짜 조금 발랐거든요? 색 올라오는 거 보여요, 여러분? 맛은 달달해요. 요 정도? 조금만 더 차분해야 될 것 같긴 하죠? 지속력은 진짜 좋겠는데요? 음파하면 광이 깨져요? 그래요? 틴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좀 고급스럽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에게 신호를 보내라. 빼레빼레. 요 정도 일단 해놓고요. 클리오에서 뭐 발라볼까요? 저 리뷰했을 때 진짜 저한테 안 어울렸던 틴트 이거. 근데 이거 조효진한테 진짜 예뻤던 거 알죠? 와, 나는 거기에서 역시 화장품은 너무 사바사다 이걸 느꼈거든요. 딱 봐도 그냥 이쁘게 생겼어요. 어떡할 건데? 갖다 대기만 해도 이쁜데. 아까 누가 그랬어요? 니트엔 블루한 제형이 어울린다. 만말! 만말씀! 엄마 기분 너무 좋아. 너무 딱딱하면서 아주 부드럽게 이렇게 발색이 됩니다. 짙게 더 가볼게요. 어때요? 눈물 나. 스트로베리 쿠키입니다. 클리오는 이거 진짜 너무 잘한 것 같아요. 클럽 마카롱. 색 차이가 엄청 많이 나진 않지만 그래서 좋다.
어때요? 여기서 색조 더 올려야 올린 것 같아요? 아, 색조 더 올려야 돼요? 그럼 블러셔 좀 더 올려볼까요? 더 과해도 될 것 같아요? 진짜 이건 블러셔 국룰인데 화면에 블러셔가 잘 보이려면 실제로 봤을 때는 블러셔가 진짜 진해야 되기는 해요. 둘이 색깔 달라요. 이쪽은 웨메예요. 그 양쪽 비교해서 보세요. 근데 웨메 파데는요, 블러셔를 아무리 발라도 안 떠요. 여기 약간 약간 질감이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괜찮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클리오와 웨이크메이크 제품을 리뷰를 해보았어요. 제가 봤을 때 파운데이션은 취향 따라 갈라질 것 같고요. 브로우는 저는 웨이크메이크의 승리라고 봅니다. 섀도우는요, 클리오의 승리입니다. 마스카라는요, 취향 따라 차이가 있긴 하겠으나 저한테는, 왜 더듬죠? 저한테는 웨이크메이크 승리. 블러셔는요, 질감, 색감 둘 다 너무 훌륭한데 오늘 룩에 너무 이 웨이크메이크의 블러셔가 예뻤기 때문에 웨이크메이크 승리! 그리고 립은 클리오의 압승! 아이라이너 안 했네요. 아이라이너 클리오 승리! 컨실러는 무승부. 둘 다 너무 좋습니다. 너무 실력 좋은 두 브랜드의 제품을 이렇게 발라보았는데요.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또 여러분들께서 비슷한 느낌인 것 같은 그런 두 브랜드의 제품 리뷰 원하시는 거 댓글로 또 써주시고 하신다면은 참고해가지고 제품 집에 있는 거 싹싹 긁어갖고 또 모자란 거 구매해가지고 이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엔딩 멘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